오늘 본문 말씀 앞에서 어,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하반절에서는 어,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간절한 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장 십팔 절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다, 막았도다라고 말하면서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고 싶었지만 못 가는 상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삼 장 이 절에 나타나 있듯이 디모데를 그들에게 보내, 어, 그들의 소식을 듣습니다. 앞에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바울이 디모데로부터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고 크게 위로를 받으며 기뻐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 데살로니가 교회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고 갈 수도 없고 너무나도 걱정되는 상황 속에서 디모데가 가져다 준 소식은, 소식은 바울에게 기쁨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무엇이 그렇게 바울에게 기쁨이 되었을까요? 본문은, 오늘 본문은 두 가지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기쁨의 이유이고 또 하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한 기도인데, 따라서 저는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교회의 소식에 기뻐하였던 이유를 살피고 또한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바라는 소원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디모데로부터 들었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팔 절에 있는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섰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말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믿음 안에서 자신들의 믿음을 잘 지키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팔 절과 구 절에서 말씀하는 대로 성도들이 믿음에 합당한 생활을 한 것에 대해 위로를 받고 크게 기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표현들을 살펴보면 구 절에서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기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란 표현은 바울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뻐했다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자신의 기쁨을 하나님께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기쁨의 이유가 하나님께도 기쁨의, 기쁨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즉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듣고 어, 누구보다도 가장 기뻐했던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 앞에서 기뻐한 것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기쁨으로 기뻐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바울이 살고자 했던 삶이었습니다. 우리 자신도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함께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울은 또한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표현을 보면 구절의 기쁨도 그냥 기쁨이 아니라 모든 기쁨입니다. 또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라고 하면서 기쁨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할 수 있는 표현을 총동원해서 말한 것처럼 보입니다. 나아가 바울은 자신이 누리는 이 기쁨으로 인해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지금 바울은 그 기쁨으로 인한 감사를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께 표현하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바울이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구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구 절 말씀을 풀어보면 바울은 이렇게 기쁜 소식 앞에서 내가 이렇게 기쁘고 기쁜데 이 기쁨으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한데 그래서 하나님께 무엇이라, 무엇이라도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바울이 항상 그 어떤 기쁨과 감사한 일을 만나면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고 싶어하는 사람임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화평교회 여러분, 우리도 감사한 일이 있을 때마다, 기뻐하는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무엇으로 보답할까 고민하고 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첫 사역지로 화평교회를 섬기면서 어, 많은 어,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의 이제 믿음과 헌신으로 인해 많은 은혜와 기쁨을 어, 저는 경험했습니다. 특별히 우리 초등부 선생님들의 헌신은 참으로 아름답고 귀한 것들이었고, 또한 전도폭발 훈련과 교회 여러 행사들 가운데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함께 기뻐하며 교회를 섬기는 모습이 저에게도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우리 화평교회 성도들은 우리 주님을 위하여 또한 교회를 위하여 더, 더 아름다운 섬김과 헌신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십 절에서 십삼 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 여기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십 절을 보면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주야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간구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냥 한 번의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 아니라 주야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십 절 후반부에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말씀을 기억하면 이 기도는 무엇인가 이상합니다. 앞서 팔 절 말씀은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내가 기뻐한다라고 바울은 말했지만 이 십 절에서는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 때문에 내가 주야로 심히 간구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앞뒤가 말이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믿음에 굳게 섰다와 어, 곧 믿음이 온전한 것은 어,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배우고 깨닫는 대로 신앙이 굳세게 자라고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믿음에 있어서 자라가야 하고 채워져 가야 하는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끊임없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구체적인 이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바울은 여기서 세 가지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십일 절 말씀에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바울은 그들을 간절히 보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의 지금 상황이 이들에게 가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항상 그의 마음은 그들을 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도를 들어주시는 일을 언급하며 간절한 마음을 표현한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기도는 십이 절 말씀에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성도들, 성도들 산에, 아, 성도들 사이 간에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되기를 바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사랑입니다. 피차간의 사랑, 모든 사랑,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 그 사랑이 더욱 많아지는 것, 그 사랑이 많아지고 많아져서 넘치는 것, 이것이 바울이 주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이고 교회가 갖추어야 할 기도인 것입니다. 어, 우리 세 번째 기도는 십삼 절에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마음을 굳건하게 해달라는 기도인데 어떤 마음인가 하면 거룩함의 마음이 굳건하게 해달라는 마음, 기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도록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는 장차, 어, 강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믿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는 늘 준비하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준비하는 것은, 어, 다른 것이 아닙니다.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마음을 굳건하게 해야 할 것이고, 이 악한 세상에서, 이 마지막 세대에서 그렇게 흠이 없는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준비되려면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을 믿음 안에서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 기도는 우리의 기도, 우리의 평생의 기도, 우리의 매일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통하여 앞으로 교회를 섬기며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를 배우게 됩니다. 우리 화평교회 성도들도 사도 바울의 기도대로 피차간 사랑하시기를 더욱 많아 넘치도록 하는 교회가 되고, 장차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할 때 거룩하여 흠이 없는 성도들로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잘 준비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울러 그동안 부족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어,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곳에서 받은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더욱 말씀과 복음 전파에 힘을 쓰고 그리고 그 사랑에 보답하는 사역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기쁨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쁨이 우리 삶 가운데 충만하여 피차간 서로를 사랑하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날을 기다리며 흠이 없고 거룩한 주님의 신부로 준비되어지는 우리 귀한 모든 화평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